얘도 저 위에서 살펴본 것처럼 어, 보시면 양수가 나왔고 최소값 나왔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이 한데 어, 이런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한번 설명하는데 이거 최소값 구하고 이거 최소값 구해서 곱하면 안 됩니다.
음.
이해돼요? 왜냐하면 최소값이 만들어진 조건이 다릅니다. 이 식과 이 식의 최소값이 만들어진 조건이 달라요.
네.
따라서 최소값 최소값으로 곱하면 잘못된 조건인데 둘이 곱해버리는 조건이 생기는 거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그래서 일, 이 번을 각각 최소값 구하는 경우는 불가능하다. 따라서 어쩔 수 없이 한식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전개를 해주는 거예요. 구 더하기 b분의 삼 에이 이렇게 될 거고요. 전개해주면 m분의 a분의 십이 비 더하기 사 이렇게 나올 겁니다.
네.
그러면 이걸 풀어주면 b분의 삼 에이 더하기 a분의 십이 비 더하기 십삼이고요. 양수고 산술기하 평균이라 했으니까 이거를 지금 선생님 뭐 때문에 이거 더하기 뺐네요.
음.
산술기하 평균이기 때문에 더하기를 하면 곱하기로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기로 하면 루트에서 곱하기 이를 쓰면 되겠죠.
네. 음.
곱하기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더하기로 하면 곱하기 나오죠. 근데 자세히 보니까 얘는 b분의 a고 a는 a분의 b니까 둘이 곱해주면 얼마가 나온다고?
네.
일이 나온다고.
음.
숫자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게 여기가 숫자 부분이 돼버린다는 겁니다.
네.
그걸 이용한 식이에요.
음.
그래서 더 쉬워요. 그래서 여기에서 b분의 삼 에이 더하기 a분의 십이 비는 이 루트 둘이 곱해준다. 그러면 b분의 삼 에이 곱하기 a분의 십이 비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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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남고요. 얼마 나온다?
십.
어, 육, 사, 루트 삼십육 육이기 때문에 십이. 그래서 최소값이 십이다.
음.
따라서 얘는 얘가 최소값 십이기 때문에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는 건데, 산술기하 평균은 이제 이거는 풀이용이고, 산술기하 평균이라고 자기가 눈치챘으면 아, 얘는 어차피 숫자기 때문에 상관없고 얘만 최소값 구한다.
음.
얘 최소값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최소값일 때는 두 숫자가 같아요. 넘겨주니까 삼 에이의 제곱이고요. 십이 비의 제곱이야. 그럼 a의 제곱은 사 비의 제곱이고 양수기 때문에 a는 이 비가 돼버린다. 이거 아닙니까?
네.
맞죠? 그러면 여기다가 a 대신에 이 비를 넣든 a 대신 이 비를 넣을게요. 대입할게요. B분의 삼 에이 더하기 a분의 십이 비는 a 대신에 이 비 넣어주면 육 비가 돼요.
네.
이 비가 되고 십이 비 이렇게 돼서 나눠주니까 얼마가 된다? 육, 육 이렇게 된다고요.
음. 네.
이해됐습니까?
네.
음. 그리고 음, 됐죠?
네.
그래서 얼마가 나온다? 십이.
십이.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얘는 최소값이 얼마다? 얘가 십이이기 때문에 둘이 더해주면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음. 음.
산술기하 평균은 무조건 이렇게 풀으셔야 됩니다.
네.
됐죠?
네.